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저와 함께 한글 ITQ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한글 ITQ 같은 경우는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초등 한 고학년 정도쯤 5학년이나 6학년 학생들이 시험을 보면 아주 좋은 프로그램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애들 이런 시험 준비를 해가면서 많이 알고 가거든요. 그래서 저는 적극 추천합니다. 자, 이 한글 ITQ 시험 같은 경우는요, 한번 알아볼게요. 요거는 KCP 자격 시험이라고 여러분들 한번 들어보셨을 겁니다. 다음이나 네이버 검색창에 ITQ라고 입력을 하시면은 KCP 자격이라는 요 부분이 검색이 될 겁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공인 민간 자격증이고요. 자격증 맞습니다. <laughs> 자격증이고요. 그 다음에 시험 과목은 이렇게 한글도 있고요. 또 파워포인트도 있고 엑셀도 있습니다. 가장 많이 보는 것이 한글인데요. 그 프로그램 중에서도 아래 한글, 우리가 쓰고 있는 2010 버전 있죠. 요걸로 가장 많이 보고 있습니다. MS 워드를 사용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한글 엑셀도 괜찮고요. 여러분들이 쓰기 쉬운 프로그램을 선택하셔서 쓰시면 되고요. 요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이론 시험 없이 곧바로 실기 시험을 봐서 도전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조금 다른 시험에 비해서 조금 더 마음의 부담감을 줄일 수 있는 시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하나만 볼 수 있는 것이 아니고요. 여기 보셨다시피 1교시에 아래 한글과 엑셀과 파워포인트 이런 식으로 나누어서 여러분들이 시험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를 함께 볼 수 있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합격, 불합격으로 나누어지는 것이 아니고요. 이렇게 등급으로 나누어집니다. 그래서 400점부터 500점까지는 A등급이 되고요. 300점부터 399점까지 B등급, 200점부터 299점까지는 C등급이 됩니다. 200점 이하가 되면은요, 미만이면 그냥 불합격 처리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어느 정도 연습을 하게 되면은 B등급까지는 나오는데요. 생각보다 오자, 띄어쓰기 이런 것들 부분에서 많이 점수가 깎이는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응시료 같은 경우는요, 일반 접수인데 한 과목만 볼 경우에는 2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두 과목 38,000원, 세 과목 54,000원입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되고요. 자, 시험 시간 몇 시부터 보이시는지 여러분들 이쪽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이 ITQ 시험이 5년이 지나게 되면은 시험을 다시 갱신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거는요, 2013년 10월 이후 유효기간이 폐지가 됐습니다. 그래서 갱신이 필요 없어졌습니다. 요즘 알고 가시면 됩니다. 가끔 이제 이런 말들이 나오니까는 아닌데요 라고 이렇게 의문을 제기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자, ITQ 원서 요 자격증 접수가, 원서 접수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화면에 ITQ라고 치시면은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인터넷 접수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여러분들 지역에서 아주 쉽게 시험을 볼 수 있습니다. 한번 더 도전해 보십시오. 네. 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지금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하나 만들어 봤는데요. 이 시험은 1시간 안에 주어지는 시험으로서 총 몇 장을 작업을 하셔야 되냐면 이렇게 한 장, 두 장, 세 장을 작업을 하셔야만 됩니다. 어때요? 어렵죠? <laughs> 자, 이렇게 그래서 첫 번째 장, 두 번째 장, 세 번째 장이 있는데요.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자면, 팁을 말씀드리자면은 세 번째 장 있죠. 요 문서, 요거를 가장 먼저 작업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이 부분이 200점입니다. 그래서 저는 수업을 할 때 세 번째 장 먼저 작업하세요 라고 항상 말씀드립니다. 자, 첫 번째 장은요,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면요, 1번 문제가 스타일 부분입니다. 자, 이 스타일 부분이 이 부분에서 50점짜리고요. 자, 2번 문제는 표작성이죠. 표 작성에 차트가 같이 나옵니다. 두 개가 합쳐서 표작성 50점, 차트 50점 해서 150점이 요 안에서 주어집니다. 그런데 ITQ 시험 같은 경우는요, 다른 자격증 시험에 비해서 장점이 뭔지 아세요? 예, 우리가 많이 옆에서 봤던 거, 연습했던 것들이 그대로 나오기 때문에 어느 정도 꾸준히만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신다면 누구나 쉽게 자격증에 도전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한번 해보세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장입니다. 자, 두 번째 장은요, 두 번째 장, 여기 보시면은, 수식 입력이 나와 있습니다. 네, 이 수식 요거 40점짜리입니다. 예, 40점짜리요. 그래서 두 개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4번에서 보셨을 때, 네, 도형이 나와 있죠. 도형을 조합을 해가지고서 만들어주는 부분입니다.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 글상자라든가 이런 것들을 하게 되면은 많이 여러분들 파워포인트 할 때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 4번에 있는 것들은 파워포인트에서 작업을 해보신 분들은 좀 더 쉽게 다가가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여러분들 컴퓨터라는 것은요, 어떤 프로그램을 해보건 한 번쯤만 해보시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그 다음 거는 쉽게 작업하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작업입니다. 요 세 번째 작업 같은 경우는요, 네, 세 번째 장, 예, 200점짜리고요. 조금 더 많은 내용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세 장을 작업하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1시간 안에 다 작업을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기본 타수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300타 정도쯤은 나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 세 번째 작업을 할 때 이 세 번째 장 같은 경우는요, 치는데 한 15분, 12분에서 15분 사이 빨리 치셔야 하고요. 5분 안쪽으로 수정이 다 끝나시면 편하실 겁니다. 그 다음 나머지 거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세 번째 장 먼저 작업하시고 팁은요. 그 다음 첫 번째 장으로 가셔서 여기서부터 작업하시고 두 번째 장 맨 마지막에 작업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좀 더 쉽게 원하는 점수에 도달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저와 함께요. 오늘요 한번 이런 작업에 대해서 ITQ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오늘 첫날이고요. 이렇게 알아봤고요. 자, 편집 용지에 대해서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ITQ 책을 사시게 되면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작업을 하라고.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한글 2010 프로그램을 가지고서 지금 작업을 할까 합니다. 그래서 한글 2010 프로그램을 이렇게 열어놨고요. 자, 조건을 제가 지금 여기 이렇게 써놨어요. 한번 보시겠습니까? 자, 글꼴에 대한 기본 설정은 어떤 거고요? 함초롱 바탕입니다. 그래서 함초롱 바탕으로 써주셔야 되고요. 기본 크기는 몇 포인트? 10포인트입니다. 전 일부러 13포인트 써놨고요. 자, 검정이죠. 네, 글자 색깔 검정이고요. 줄 간격은 160%입니다. 그리고 양쪽 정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험 보시기 전에 가장 먼저 하셔야 될 게 뭐냐면요. 자, 여기에 놓으시고요. 네, 첫 번째 장에 마우스를 일단은 첫 번째 장에 오겠죠. 이렇게 놓으시고서 위에 쪽에서 함초롱 바탕에 기본 크기가 10포인트로 되어 있는지 꼭 확인하시고요. 이 부분에 뭐가 눌러져 있는지 확인하십시오. 이렇게 진하게나 어떤 것들이 눌러져 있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줄간격 160인지 꼭 확인해 보십시오. 네. 물론 글자 색깔은 무슨 색? 검정 맞춰 놓으셔야겠지요. 이렇게 맞춰 놓으시고요. 양쪽 정렬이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 기본적인 문서 작성은 무조건 양쪽 정렬입니다. 이 양쪽 정렬은요, 여러분들 화면상에서 봤을 때 지금 이 정렬 부분에서 이 첫 번째 거가 눌러져 있는 것이 양쪽 정렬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시면 양쪽 정렬인지 왼쪽 정렬인지 구분을 못하세요. 왜? 대부분 양쪽 정렬이 잡혀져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요, 왼쪽 정렬을 잡았을 때 어떤 무서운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제가 저한테 이제 문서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요 상태에서요. 자, 지금 보시면은 세 번째 장이에요. 세 번째 장인데 이 부분은 제가 편집을 해놓지 않았습니다. 지금 저 요 문서 한번 보십시오. 자, 요 화면에 보시면 여기가 양쪽 정렬로 잡혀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 상태에서 어때요? 왼쪽 정렬을 누르는 순간 요 오른쪽 끝부분이 어떻게 돼가는지 한번 보십시오.
어떤가요? 삐뚤삐뚤하게 맞지 않죠? 예, 요것이 왼쪽 정렬로 되어 있으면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대부분 저희는 이런 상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왼쪽 정렬로 눌러졌을 때 이것을 찾지 못하는 경우가 문서 작성하다가 굉장히 허다합니다. 그래서 문서 작성할 땐 반드시 뭘로 놓고 작업한다? 양쪽 정렬로 잡아놓습니다. 이 양쪽 정렬로 잡아놓으면 어때요? 오른쪽 끝이 어떻게 해요? 딱 맞죠? 요거는 여러분들 문서 작성을 하다가 글씨를 이어지는 문장이 있죠. 여기 같은 경우도 어두워지면서가 이어지는 문장이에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어때요? 이어지는 문장이기 때문에 글씨를 쓸 때 얘가 이 글씨를 끌고 내려갑니다. 이걸 여러분들 워드 랩이라고 하죠. 이 끌고 내려가면서 어떤 일이 생기냐면은요, 요 글자와 글자 사이를 간격을 조금씩 벌려주는 역할을 해주는 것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양쪽 정렬로 작업을 하셔야 된다는 거. 예. 우리가 컴퓨터에 대해서 모르는 것들은요, 대부분 아주 작은 걸 가지고서 모르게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있다는 거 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양쪽 정렬에 나와 있고요. 자, 보시겠습니다. 색상은 조건의 색을 적용을 했는데 RGB 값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글씨를 쓰거나 아니면요, 도형 안에 색깔을 넣어줄 때 모든 것은 RGB 값입니다. 이 RGB 값은요, 여러분들 글자 색깔 있죠. 이 부분에 보시면은 여기 나와 있죠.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 보셨을 때 이거를 기본에 놓지 마시고 오피스에 놓으시면은 RGB 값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ITQ 책을 사시게 되면은요, 아마 그 색상표에서 보시면은요, 빨강 같은 경우는 255.0.0으로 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위에 쪽에 있는 색상들 요거입니다. 그래서 빨강은요, RGB 255.0, 0. 그쵸? 자, 파랑색은 00 255라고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본에 놓지 마시고 오피스에 갖다 놓으시고서 작업을 하시면은 됩니다. 그리고 모든 색상은 아래쪽에 있는 그라데이션에서 처리되지 않고 위에 쪽에서 처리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빨강, 파랑, 노랑이 나오겠죠? 무조건 요 위에서 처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색상표는 RGB 값이고요. 자, 가장 중요한 거 용지 여백입니다. 이 용지 여백 같은 경우는요. 자, 보시다시피 왼쪽 오른쪽은 10mm이고요. 위 아래 머리 꼬리는 10입니다. 제보는 0이죠. 자, 제가 밑에 써놨어요. 4번에 뭐라고요? 편집 용지는 얼마다? F7이다. 네, 이거는 좀 외우세요. 우리 키보드에 보시면 F1번부터 F12번까지 맨 꼭대기에 네, 기능키 기능이 있으실 겁니다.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F7번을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편집 용지가 나와요. 그럼 대부분의 이제 처음 배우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죠? 이걸로 이렇게 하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요, 마우스를 글씨 뒤에 됩니다. 물론 여러분들 이렇게 이자 앞에 이렇게 되셔도 돼요. 이렇게 되셔도 되는데 맞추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이 시험은 총각을 다투는 그런 시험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요. 글씨 뒤에 놓습니다. 이렇게 글씨 뒤에 놓으시고요. 왼쪽 11, 오른쪽 11 맞추시면 됩니다. 자, 위쪽 여백 10이고요. 머릿말 10입니다. 꼬릿말 10이고요. 예, 아래쪽 10입니다. 네, 문서 저체로 맞고요. 제본은 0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제본이 0이라고 되어 있죠. 요것은 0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용지 방향은 세로가 맞고요. 이 상태에서 용지 방향을 가로로 하게 된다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시겠습니까? 요렇게 됩니다. 네, 용지가 넓게 가로로 잡혀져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세로로 놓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설정을 하시고 여러분들 문서 작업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 하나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F7번 누르셨을 때 이렇게 여백이 나오죠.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 제본이 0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 제본은 어떤 부분이냐면요. 이 부분을 보시면 됩니다. 한쪽, 즉 뭘까요? 자, 제가 숫자를 한번 늘려볼게요. 이걸 늘려보시면 아시더라고요. 수업할 때 설명을 해드렸더니. 자, 보세요. 여기에 스트링이 어떻게 해요? 쫙 잡히는 거죠. 여러분들 A4지로 프린터기로 인쇄한 다음에 이걸 제본한다 그러죠. 그쵸? 여기에다가 이제 구멍을 뚫어 가지고서 용수철을 쭉 꼬매 놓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한쪽인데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왜 인쇄를 했을 때 우리 보시면 한쪽 면만 나왔을 때 많이 써주는 편이에요. 양쪽 인쇄를 안 했을 때. 예. 물론 양쪽 인쇄, 양면 인쇄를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게 제본이에요. 네. 그리고 맛쪽 같은 경우는 우리 많이 보는 거죠. 우리가 책 같은 경우 보시면은 책으로 할 때는 책처럼 편할 때는 맛쪽으로 해주고요. 우위로 하실 때는 우리 학생들 시험 문제가 있습니다. 시험지 예전에는 많이 볼 수 있었는데 학력평가 문제지 같은 경우 보시면 아마 우위 쪽에 스트링 끼워져 있고 위로 넘기는 시험지 있으셨을 겁니다. 그런 거 할 때 제본을 넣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한글 2010을 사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책을 만든다 그러시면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맛쪽을 하셔서 작업을 하시게 되면은 요 중간 부분이 책처럼 제본을 만들 수 있는 거겠죠. 요거 추천드릴게요. 책 만드시는 분들은요. 그런데 시험 보실 때는요. 제본 부분은 0으로 놓고 설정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네, 그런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게 뭐냐면요. 자, 종이가 이렇게 한 장만 나오게 되는, 이제 한 장만 이렇게 생기겠죠. 처음에는요. 그죠? 네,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고요. 자, 그 다음 하셔야 될 것이 어떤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냐면요.
쪽으로 가셔서 어떻게 줘요? 단 나누기를 하시면 됩니다. 단 나누기. 네, 그럼 두 번째 장이 생기고요. 다시 쪽으로 와서 단 나누기 하시면은 세 번째 장 하셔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 장, 두 장, 세 장이 생기게 됩니다. 요거는 1점, 2점, 3점은요. 제가 아까 이쪽 오른쪽에 있던 글씨가 써져 있어서 그런 건데 여러분들은 아마 이런 내용이 안 생길 겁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해 놓으시고 이 상태에서 이 화면 아래쪽에 있는 부분 있죠? 요거. 자, 놓으시고서 어디에서요? 자, 세 번째 장부터 딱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되고요. 예. 보여드릴까요? 3이라고 써져 있었죠? 이거 없으시는 거요? 엔터 한 번만 더 치십시오. 예. 여기 많이 고생하시죠? 우리 글씨 같은 거 쓰시다 보시면은 빼기 쓰시고서 이렇게 쓰시다 보면 이제 가끔 이렇게 예, 문단 부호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경우에는요, 엔터 한 번 더 치십시오. 그러면 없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ITQ 시험 보시는 분들 세 번째 장부터 작업하시고 이제는 세 번째 장 다 끝나고 수정하시면은 첫 번째 장으로 옮겨가시면 됩니다. 자, 저랑 같이 이제 두 번째 시간에는요, ITQ의 첫 번째 관문인 스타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수업하겠습니다.